조직스토킹에 눈감는 사회, 당신과 당신의 가족도 위험에 처할 수 있다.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늦는다. 조직스토킹 개인의 자유가 사라지는 사회의 경고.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가해자들은 소규모 또는 대규모 그룹으로 구성되어 피해자를 감시하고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그들은 거리에 있는 사람들, 동네 주민들, 심지어 외국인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향해 상스러운 욕설과 함께 죽어라는 말 등을 외치며 조롱합니다. 이런 행동은 그 피해자를 더욱 고립시키고 심리적으로 위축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사회 전반에 퍼진 문제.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특정 개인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동네 사람들의 대다수, 큰 공원의 많은 이용객들, 그리고 인천공항에서도 이와 같은 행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사실상 사회 전반에 퍼져 있으며 그 영향은 만연합니다. 가해자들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조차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 협력하여 피해자를 괴롭히며 그 과정에서 사회적 규범까지도 위배합니다. 생활소음과 괴롭힘. 조직 스토킹은 단지 심리적 괴롭힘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피해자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사용되는 특수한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방식으로도 괴롭힘을 당합니다. 이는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방해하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더욱 가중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및 신체적 고통을 겪게 됩니다. 불안, 우울증, PTSD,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등 다양한 정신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일상생활에도 큰 지장을 초래합니다. 지속적인 괴롭힘은 피해자의 건강을 해치고 나아가 생체 실험 대상으로 전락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의 위험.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들은 종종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됩니다. 이는 특정 기술을 통해 개인의 의도를 파악하고 심리적 조작을 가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